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델보 미니 쿨박스예요. 나노 사이즈죠? 나노 사이즈가 16.5 사이즈인가 그럴 거예요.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인기가 많아요. 이 제품은 제가 아주 특가로 드릴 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겨울에 공구하고 공구로 20개 빼고 남아있는 거예요. 거울이죠. 이걸 케이스 벗기면 거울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보통 최근에 라이브 방송이 되게 많이 생겼잖아요. 라이브 방송에서 미러급입니다, 미러급입니다 그러는데 저는 조금 그걸 다르게 해요. 미러급은 미러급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그냥 되게 주관적이라고 해야 되나요? 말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조금 등급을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하는 편이거든요. 일반적으로 중퀄, 저는 이런 거를 미러급이라고 해요. 왜냐면은 그냥 겉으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 모양이 비슷하잖아요. 근데 디테일하게 가죽 재질이나 제작 과정의 디테일 마감 처리, 부자재 어떤 걸 쓰냐 그런 거에 따라서 저는 등급이 나눠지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세분하게 얘기를 해요. 나눠요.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게 미러급이라 알고 있죠. 어떻게 보면 그게 또 맞긴 맞아요. 그리고 이쪽에도 쿨박스 나노 사이즈 리뷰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